브리트니는 보통 바비랑 놀고 모니카는 좋아하는 마녀 인형이랑 놀아. 인형집은 하나뿐인데 두 인형이 쓰기엔 너무 좁지. 그래서 둘이 자주 싸워. 어, 인형집이 곧 무너지겠는데? 와우, 무너졌어. 안타깝네. 부서져 버렸어. 괜찮아. 나 혼자 인형집 만들 거야. 종이판을 붙이면 되지 뭐. 자, 내 인형집. 곧 완성될 거라고 지켜봐. 합판에다가 풀을 붙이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 어때? 내 인형집 완성됐어. 멋지지?
Yes.
뭐? 모니카도 비슷한 집을 만들었다고? 음, 나도 따로 내 집을 만들었지. 너만 특별히 있는 게 아니라고. 창문도 잘라야 해. 짜잔, 뭐라고? 나도 창문을 만들어야겠다. 좋아. 걔는 항상 내 말만 따라한다니까. 이제 혼 좀 내줘야겠다. 내 물총 있다. 이거야말로 제대로다. 브리트니, 어디가? 재밌었잖아. 아니야, 웃기지 않아. 나 완전 젖었잖아. 근데 좋은 생각이 났어. 내 화장품 가방에 매니큐어가 엄청 많거든. 딱 맞는 색 골라야겠어. 오케이. 이 핑크색 진짜 예쁘다.
Hmm.
이제 내 집에 칠해볼게. 후, 완전 잘 되는데? 봐봐, 얼마나 예쁜지. 색깔 완벽해. 그렇담 나도 좋은 생각이 났어.
Hmm.
내 집은 초록색으로 칠할래. 완전 멋질 거라고. 난 초록색을 좋아하니까. 초록색 페인트도 있어. 훨씬 빠르게 끝나겠지? 내 집 칠하기. 어때? 끝냈어. 나도 끝냈어. 자, 다음엔 뭐 하지? 맞다. 그럼 우리 지붕을 만들자.
Hmm.
지붕이라 보송보송한 담요를 덮을 거야. 당연히 분홍색으로 하지. 난 지붕을 나뭇잎으로 할 거야. 초록색이랑 진짜 잘 어울릴 거라고. 이제 창문 틀도 만들어 볼까? 여기다 붙이면 완벽할 거야.
Hmm.
음. 나도 창문 틀이 필요해. 근데 내 거는 하얀색이야. 자, 이제 구두도 붙여야지. 난 마녀 모자 스티커 붙일래. 완전 귀엽다. 나도 내 집이 마음에 들어. 다음은?
Hmm.
맞아, 일 층 꾸미기 시작할 거야. 그럼 카펫을 깔자. 여기가 거실이야. 내 마녀가 여기서 손님을 맞이할 수 있어. 소파랑 나무, 협탁도 놓자고. 협탁 위에는 식물이란 돌도 올려놓을 거야. 그리고 커피 테이블도 있어.
Hmm.
거기엔 마녀가 모자를 올려놓을 수도 있지.
어때? 네 방 마음에 들어? 난 완전 기뻐. 그리고 거울이 부족한 것 같아, 마녀야. 여기 있어. 네가 원하는 데 걸어줘. 진짜 멋질 거라고.
Hmm.
자, 널 위한 거야. 어때? 마음에 들어? 거울이 더 많이 필요하다고? 내 인형도 정말 좋아하네. 나 너무 뿌듯해. 내가 정말 잘한 것 같아.
What?
나도 내 인형 이 층 만들기 시작했어.
Mm-hmm.
네 거랑 비교하면 내 방이 훨씬 멋질 거야. 예쁘고. 모니카, 잘 봐. 배우라고. 카펫 깔고 커튼도 달았어. 이제 의자랑 서랍장 놓을 거야. 그리고 여기엔 커피 테이블도 놓을 거라고. 다양한 장식도 올려놓고.
Hmm.
여기에단 그렇지, 티비를 놓아야겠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나올 거야. 진짜 재밌다고. 나는 항상 거기서 웃어. 완전 잘 됐다.
Out.
멋진데? <laughs> 바비야, 어때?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내가 말했잖아. 내 방이 진짜 더 예쁘다고.
Oh.
이 층엔 뭘 만들까?
Hmm.
음, 좋아, 아이디어. 인조 잔디가 필요해. 집 앞에 깔아놓고 싶어.
Mm-hmm.
되게 되게 부드럽다고.
What?
근데 브리트니는 어디 갔지? 뭐 상관없어. 내 마녀는 여기서 자전거를 탈 수 있어. 그리고 여기에 연못도 만들 거야. 옆에 벤치도 놓아주고 밤에 귀여운 오리들이 헤엄치는 걸 볼 수 있지. 귀엽다. 앉아봐. 책 읽는 거 완전 좋아하거든. 교양 있게 앉아. 그래, 책 읽어봐. 네가 좋아할 줄 알았다고.
Hmm. Oh.
정말 사랑스럽다. 난 쇼핑 다녀왔어. 내 바비 인형한테 필요한 거 다 샀지 뭐야?
Oh.
수영장도 만들어줄 거야. 여기 있어. 멋지지?
Hmm. Oh.
수영장도 만들어줄 거야. 수영장에 물도 채워야 하고. 여기엔 선베드랑 파라솔도 놓을 거야. 이것저것 잘 배치하고 음악도 틀자.
내 바비가 저 옷 입고는 수영 못해. 수영복으로 갈아입혀야겠다. 이게 훨씬 낫다. <laughs> 자, 너 선베드에 눕고 칵테일도 한잔해.
Hello.
오, 바비야, 저기 네 친구들이 온다. 다 네 수영장 파티에 왔나 봐. 멋진데? 켄, 오랜만이야. 어머, 제시야, 네 옷은 수영장에 안 어울려. 너도 갈아입자. 이게 훨씬 나아.
No.
어때? 자, 수영장에 들어가.
Hmm. Yes.
다들 더운 날엔 수영장에서 시원하게 쉬는 거 좋아하지? 칵테일도 도움이 될 거야.
Yes.
우와, oh. 브리트니네 완전 파티하네. 멋져. 우와, 뭐야, 재밌겠는데? 우리 마녀한텐 그런 거 필요 없어. 이 층 만들고 있어. 여기는 부엌이야.
Oh.
내 부엌도 분홍색이지. 너무 예쁘지 않아? 식재료도 다 놓고. 우와, 냉장고 엄청 차가워. 주방용품도 정리하고. 여기엔 식탁과 토스터가 있어. 토스트 몇 개 구워보자. 멋진데? 꺼내서 접시에 놓고 잼도 올리고. 바비야, 밥 먹을 시간이야.
Yes.
점심 준비했어. 앉아, 내가 도와줄게. 너 토스트 좋아하잖아. 맛있게 먹어. 토스트에 잼을 발라야 해. 어디? 여기에 발라주자. 좋았어. 한 입 먹어봐. 진짜 맛있을 거야. <laughs> 네가 좋아할 줄 알았다니까. 모니카, 너도 부엌 만들었어?
Mm-hmm.
음, 근데 내게 더 좋아. 여기엔 칵테일도 있다고. 우리 마녀가 제일 좋아하는 스무디야. 애들아, 부엌 정말 잘 만들었다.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보자. 삼 층에는 침실이 있을 거야. 내 마녀가 여기서 쉴 수 있어. 검은색 카펫을 깔아보자.
이게 카펫이야? Mm-hmm. 이게 진짜 카펫이지. 방 전체에 깔렸어. 화사하게 분홍색이고 엄청 부드러워. 너 항상 나 따라한다. 이건 침대야.
Cool.
나는 분홍 침대가 있어. 얼른 놓자. 여기 벽에 반짝이는 큰 하트도 붙였어. 그리고 옷장도 필요해. 내 마녀 옷들이 거기에 들어갈 거야. 서랍장엔 책들이 다 들어있지. 거울도 놓고 좋아하는 물건 몇 개. 포스터도 여기에 걸 거야. 거의 다 된 것 같네. 내 바비 옷장이 훨씬 커.
Hmm.
옷이 엄청 많거든. 다 걸자. 밑에는 가방이랑 신발도 놓고 내 바비가 분명 좋아할 거야. 우와, 얘들아, 너희 진짜 멋진 침실을 만들었네. 인형들이 거기서 정말 좋아할 것 같아.
Ew.
바비한테 보여줘야겠다. 어머, 옷이 전혀 안 어울리네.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갈아입히자. 우와, 다 너무 예쁘다. 뭘 고를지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뭐, 내 마녀방엔 비닐 레코드 플레이어가 있어. 매일 침실에서 춤을 출 수 있다고. 마녀 한번 보여줄래? 우와, 진짜 재밌다. 너 춤도 되게 잘 춘다. 내 바비 진짜 예쁘다. 근데 혼자 노는 게 좀 지겨워졌어.
Hmm.
아, 좋은 생각. 이웃집에 케이크를 들고 놀러 가볼까?
Yes.
모니카, 안녕. 안녕. 빈손으로 온 거 아니야. 내 바비가 케이크를 선물하려고 했어. 정말 친절하네. 그럼 같이 놀자. 우리 인형들도 친구잖아. 그리고 우리도 절친이고.
아하, 여기가 어디지? 챌린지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중 한 명에게 초콜릿 분수가 주어질 거예요. 이 펜으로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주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규칙이 손이 아니라 입으로 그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시작! 나보다 멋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해. 뭐? 아니, 넌 질 거야. 왜냐하면 내가 더 잘 그릴 거거든.
Bingo.
너가? 어떻게 파란색 초콜릿 분수가 있을 수 있을까? 안 돼. 난 이길 거야. 방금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뚜껑을 그냥 제거할 수 있다면 어째서 펜을 부는 걸까?
맙소사, 왜 미처 이 생각을 못했지? 해봐야겠어. 응? 아, 나 넘어져. 어때, 해봤어? 네? 아하하. 슈지, 안 부끄러워? 넌 나를 조롱하고 있어. 차라리 내 친구를 돕겠어. 넌 깨우칠 필요가 있어. 이 깃털이 나를 도와줄 거야. 아추! 뭐 나한테 뭐 한 거야? 토마토를 떨어뜨린 것 같아. 아니면 더 이상한 거? 이제 슈지는 확실히 질 거야. 아, 너 웃고 있니? 그럼 너도 질 거야. 유, 이건 악몽이야. 너도 당하게 될 거야, 밀라. 안 돼, 필요 없어, 제발. 여러분, 시간이 다 됐어요. 그린 것을 보여주세요. 줄리, 이 붉은 반점들은 뭐니? 페인트를 엎었나요? 얼굴에도, 슈지. 너는 왜 얼굴이 붉니? 모두 토마토를 먹었나요? 이런 그림은 이길 수가 없어요. 밀라의 작품도 그렇네요. 그래도 붉은색은 없어요. 밀라가 이겼어요. 아싸! 이제 저건 내 거야. 안녕, 맛있는 초콜릿아. 우리도 초콜릿 먹고 싶어. 우리도 먹을 거야. 음, 너무 맛있다. 이겨서 너무 기뻐. 너무 맛있잖아. 에이, 아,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도대체 누가 마신 거야? 부끄럽지 않아? 이런 도둑들. 이번 상품은 더 독특할 거예요. 강아지를 볼래요? 하지만 상은 강아지가 아니라 그의 똥이에요. 이번에도 입으로 그리는 게 원칙입니다. 시작! 똥을 그리는 것보다 쉬운 건 없을 거야. 자, 난 준비됐어. 그림을 더 실감나게 그리려면 냄새를 추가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무슨 악취야? 누가 여기서 죽었니? 아니면 뭐야? 기분이 나빠. 웁스. 내가 발을 오래 안 씻어서 그래. 발로 그리는 건 어렵네. 팔꿈치로 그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뚜껑을 벗기고 이렇게 영차 영차.
Oops. 뭐 괜찮아. 문제 없어. 난 전체 마커를 가지고 있어. 뭐, 해보자. 여러분, 이제 그만 그리세요. 시간이 다 됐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밀라, 당연히 똥은 별거 아니지만 괜찮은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슈지. 슈지 것도 괜찮네. 최고야. 칭찬해줄게요. 줄리의 똥은, 음, 그녀는 지고 싶었나 보네요. 네, 진짜 똥은 그녀의 것이에요. 네? 하지만 모두 슈지 때문이에요. 저는 이 무서운 것을 먹지 않을 거예요. 어서 해. 규칙이잖아. 이건 악몽이야. 단지 초콜릿이라고 생각해야겠어. 진짜 똥을 먹었어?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얘들아, 너희도 먹을래? 아니, 고마워.
Oh, yeah.
이번 라운드의 상품은 물고기입니다. 비린내가 나고 맛있지는 않아요. 우리는 소스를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매우 재밌고 독창적일 거예요. 이제 시작해봅시다. 시간이 다 되었어요.
Okay.
지금까지 소스로 그려본 적은 없어. 예쁘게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엄청 많네? 난 많이 고를 거야. 왜 쓰레기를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나도 시작할 시간인 것 같아. 이 그림은 내가 그린 것 중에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케첩부터 시작해보자.
Hmm.
음, 난 치즈 소스부터 시작해야지. 노란색이라서 불쾌한 물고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글쎄, 시작해볼까? 이런, 이렇게 빨리 없어지다니. 대체할 게 필요해.
Oh, yeah.
이렇게?
Oh.
이렇게 케첩을 부어보자. 아무래도 다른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슈지의 그림이 내 것보다 뛰어나 보여. 서둘러야 해.
그래, 난 다섯 손가락이 있어. 이걸 동시에 사용해볼까? 음, 냄새까지 너무 맛있는걸? 내가 이걸 먹어도 별일이 일어나진 않겠지? 세상에 이런 맛이. 이런, 너무 적어. 난 더 먹고 싶어. 밀라, 너 소스를 먹고 있어? 우린 감자조차 없는데 나는 소스를 다 사용한 것 같아. 아, 그림 위는 안 돼. 여기 모두 망쳐버렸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맙소사, 나 소스를 다 먹어버렸네? 난 질 게 분명해. 자, 얘들아. 자, 시간이 다 되었어요. 그, 얼마나 그렸나 봅시다. 어쩔 수 없지. 지금은 슈지 그림과 바꿔치기 하는 수밖에. 기다릴게요. 줄리, 뭘 먹었어? 이건 생선이랑 다르게 생겼잖아. 밀라, 그린 걸 좀 보여주세요. 오호, 괜찮은데? 내가 본 소스 그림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슈지, 넌 노력 안 했구나. 그럼 내가 너에게 생선을 주어야겠다. 회색 생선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저에게요? 이건 사기예요. 밀라가 속였다고요. 하하, 누군간 불쾌한 생선을 먹어야 해. 왜 이렇게 불쾌한 거야? 요리를 해보자. 난 버너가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런, 미안. 사실 사용하는 게 미숙해서.
Oh.
그래, 물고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 봐봐. 맛있어 보이는 생선이 되었어. 드디어 제대로 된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맛있는걸? 여러분, 이번엔 아주 귀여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 우리는 얼굴에 고양이 분장을 할 거예요. 누가 더 잘 귀엽게 그리는지 볼 거예요. 똑같이 일 분을 줄게요. 시작! 난 원래 고양이랑 닮았으니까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거야. 시우지, 넌 스스로 과대평가하고 있어. 이기는 건 나야. 코는 이미 그렸고, 이제 수염을 그려볼까? 그럼 거울 사용이 금지된 건 아니겠지? 그거 없이 멋있게 그린다는 건 이해가 안 가. 사용하는 게 쉬울 거야.
나 거의 다 끝나가. 너흰 날 따라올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작품이 최고니까. 아, 밀라, 저것 좀 봐. 줄리는 속임수를 썼어. 그러면 안 되는데 거울을 사용했어. 가르쳐줘야겠어. 맞아, 나도 방법을 알고 있지. 에이, 뭐 하고 있어? 왜 그래? 메이크업이 다 망가질 거란 말이야. 이런, 난 이제 질 거야. 나도 아기 고양이 좋아한단 말이야. 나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났는데. 슈지, 너 코가 덜 그려진 것 같아. 너가 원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래, 너만 괜찮으면 난 기뻐할 거야. 이제 훨씬 더 좋아 보여. 고양이랑 똑같아 보이는걸? 너무 고마워. 우린 역시 최고의 친구야. 자, 누가 더 귀엽게 그렸는지 이제 확인해볼까요?
Oh my.
줄리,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요. 고양아, 너도 쳐다보지 말자. 슈지, 너 뭘 그린 거니? 우린 해적이 주제가 아니었어. 네? 해적이요? 밀라, 너 못됐구나. 밀리 그림이 보니까 제일 귀엽네요. 그래서 고양이는 그녀에게 주도록 할게요. 아싸, 저는 사랑도 주고 먹이도 줄 거예요. 그리고 아추! 안 돼! 밀리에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가 데려가 줄게. 아추!
Oh my.
이런, 밀라는 온통 부어올랐어. 의사에게 전화해야 해. 그렇지, 야옹아? 귀여운 야옹이야.